전주 평화동에서 노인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평강입니다. 이천이 년에 어머니와 함께 독거 노인분들 봉사활동을 시작했고 이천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장기요양법에 의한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장수에 사셨는데 그 노인분들을 굉장히 섬기시는 그런 역할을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서울로 가고 도시로 가고 이제 시골에는 젊은이들 많이 없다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그 어르신들 모시고 병원도 가고 또 어머니께서 이 노인분들 반찬도 해주시고 그런 걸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노인분들을 또 섬기고 사회에 공헌하는 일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런 것들을 인식하기 시작한 거는 청소년 때부터고요. 그 전부터 이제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셨죠. 예, 성경적인 말로 하자면 예, 우리 아버지 신발끈도 매기 힘든 <laughs> 정도로 아버지를 존경합니다. 예. 어, 어머니께서 장류 사업을 그때 하시면서 노인 일자리 사업, 여성 일자리 사업을 같이 하셨거든요. 그 당시 시골에서는 이 여성들이 겨울에 하-, 일할 것들이 없어서 수익이 없었어요. 그런데 장류는 겨울에 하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일자리를 줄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아버지께서 이제, 어, 선교학, 그 선교학과를 나오시고 그 농촌분들을 섬기는 게 꿈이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농촌분들 이렇게 돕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이제 시골을 선택해서 거기에 거주하셨어요. 아, 제가 처음에 시골에 간 거는 일곱 살 때였거든요. 서울에 살다가 시골에 가서 그 경치를 보니까 아버지께 제가 정말 이곳은 천국일 것 같다. 그렇게 너무 좋았고 청소년 때까지 아무 불만도 없었고요. 오히려 거기서 나온 게 제가 좀 불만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제 아이들도 임실로 학교를 보내고 있어요. 임실 그 우남 쪽에 자연을 볼 수 있는 마음초등학교에 이렇게 보내면서 아이들이 자연을 보면서 자랐으면 좋겠다. 저처럼 그렇게 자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있-, 보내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이제 독거노인분들을 섬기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함께 돕기라도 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사회복지학과도 제가 어, 전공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쪽 길로 들어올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요양원 일한 건 십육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처음에는 소-, 서광노인복지원이었어요. 그 상태일 때는 그 요양원이 아니었고, 이 하늘나무나, 하늘나무라는 이름은 나중에 한동대학교 학생들하고 같이, 어, 어떤 이름이 좋을까 고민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제가 교육적으로 원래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노인분들을 섬기다 보니까 노인분들에게도 교육적인 그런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걸 절실히 느꼈고, 이 노인분들을 제가 섬기고 있다가 다른 쪽으로 가면 이 노인분들은 또 어떻게 할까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어, 이 일을 한번 사명감을 가지고 좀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이제 고생했다는 것은 마음고생보다도 이제 뭐 물질적인 거, 예, 요양원 자체가 그 수익을 바라고 하는 그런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돈이 많이 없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힘든 점이었지만, 제가 어르신을 모시고 이제 직접 업고 투석하러 병원을 다닌다든지, 또 이제 어르신 그 밥을 못 먹어서 직접 떠드리고 이렇게 했던 모든 과정들은, 어, 마음적으로 정말 좋은 일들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이 부모님을 가까이서 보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주거 지역에 있기 때문에 접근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고, 또 이제 저희 요양원에 오시는 분들은 활동적이어서 많은 산책이 필요하신 분들보다는 좀 누워 계신 분들, 와상 환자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녀분들이 자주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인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인권 관련 이런 것들도 제가 수료를 했고, 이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처음에 요양원에 이제 많, 많이, 지금도 상당 부분 많이 있는 그 어르신들을 이렇게 묶어놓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르신들이 이렇게 피부가 약한데 피부를 긁거나 아니면 이제 어, 피부를 긁기만 해도 벗겨지기도 하고, 또 어르신들이 이제 자기를 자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어르신이 너무 심하게 움직이는 경우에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어, 신체 억제를 하곤 했었는데, 제가 그 관련 논문들, 인권 관련 논문들을 이렇게 막 보게 되면서 굳이 하지 않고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 논문들을 보면서 노인 어르신에 대한 좀 더 믿음이 필요하다. 그래서 직원분들하고 상의해서 어, 그때부터 억제대를 전부 없앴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최소한으로 이제 억제대를 사용했었거든요. 억제대를 사용할 때 요즘에는 의사의 처방이 필요해요.
예, 예전에는 그냥 막 했지만 지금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데 저희는 최대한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하신 분들 한 분도 없어요. 그거를 이제, 어, 저희의 이제 사명감을 갖고 직원분들을 설득한 거죠. 직원분들한테 우리가 조금 더 고생하더라도 어르신이 매 순간 행복한 요양원을 만들어야 된다. 한순간이라도 자기가 이렇게 묶여 있다는 걸 인식하게 하고 싶지 않다. 그렇게 설득을 해서 다들 그래도 동의해 주셔서 없애기 시작했는데요. 신기하게도 어, 많은 문제들이 없어졌어요. 그렇게 긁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 했던 그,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저희가 믿음을 주고 좀, 어, 시간을 주고 지켜봤을 때 좀 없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안 하고 있고. 네, 여기에서 이렇게 어르신들을 모시고 하면서 어르신들을 이렇게 보내주신 게 하나님의 뜻이지 제가 이렇게 모시려고 해서 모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곳에 오셔서 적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또 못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또 다른 시설로 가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곳에 오시, 오셔가지고 잘 적응하시는 게 매번 이렇게 감사가 많이 느껴져요. 제가, 어, 이곳에서 실무를 하다 보니까 이 정부에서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불만도 있죠, 당연히. 예, 우리가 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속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는 항상 직원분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법과 제도에 맞춰서 운영해야지 우리가 좀 마음에 안 맞다고 부당하다고 그걸 거부하게 되면 이 전반적으로 이 사회복지가 더 자-, 나아지겠느냐. 우리가 잘 따르면서 우리가 충실히 건의 활동을 하자, 이렇게 해서 최대한 따르고 있습니다. 좀 예민한 <laughs> 얘기긴 한데, 예, 정권이 이제 어느 쪽으로 되느냐에 따라서 복지 예산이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특히 실무를 하다 보니까 이곳에서 이제 어떨 때는 좀 여유 있게 운영이 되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되게 팍팍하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네, 이천이십오 년 이 시점에는 올해 또 제도가 좀 바뀐 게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예산이 좀 타이트해지고 또 여러 가지로 지금 복지 예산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팍팍한 상황이에요. 복지 예산 저희한테 이렇게 오는 거는 어, 어르신들을 모시는 거에 대한 수가 비용이거든요. 수가를 올리지 않는 문제가 있죠. 그리고 수가를 올리더라도 다른 쪽을 삭감하게 되면 수가, 수가를 안 올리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열두 분 일하고 계시고, 예, 어르신들은 열다섯 분 계세요. 의사는 이제 누가외과에서 오시는데 촉탁의로 하셔서 이 주에 한 번씩 오셔서 진료하고 처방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고요. 이제, 어, 다른 분들은 여기에 상주하시고, 어, 국산 된장 고추장을 쓰려면 비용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렇고요. 저희는 또 저희 어머니께서 솜씨가 좋으시니까 된장, 고추장 그리고, 어, 김치까지도 이제 직접 담아서 어르신들이 이제 그런 것들로 입맛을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죠. 정말 큰, 큰 장점인 이유가 어르신들은 한 끼만 못 먹어도 힘이 쫙 빠지고 잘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어, 우리의 좋은 음식으로 이제 드리는 게 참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된장국 해드렸을 때 어르신 잘 드세요.
음.
예. 코로나 때는 이제 못 만나게 하는 거, 이제 또 입소자가 빠지면 안 오게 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이제 예산 자체를 줄여버려가지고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운영 자체가. 아, 당연히 안 할 수는 없죠. 예.
음.
저희가 이제 이 요양원을 언제까지 해야 되냐 이런 고민도 했는데, 어, 사실 어르신들을 이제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계속 하는 것도 하나 이유거든요. 어, 요양원들은 노인장기 요양법에 따른 이제 인증이 있어요. 뭐 치매가 있다거나 이렇게 좀 와상 환자분이시라거나 그런 거에 대한 평가를 한 다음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해줄지 안 해줄지를 결정하는 거고요. 이제 그렇지 않고 그냥 돈을 전부 내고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음.
네, 저희가 이제 정원이 정해져 있고 이 건물 규모에 따른 또 정원과 또 인력 규모에 따른 정원이 정해져 있어서 이제 더 충원하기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어르신들이 행복할, 행복해 할 때 가장 큰 프라이드를 느끼고, 또 이제 저는 이제 그 운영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 직원분들도 밝게 일하실 때 그렇게 저 행복하더라고요.
어, 하늘나무복지원에서 이천팔 년도 정도부터 기-, 일을 시작했습니다. 어, 이런 어르신들을 모시는데 저희가, 제가 관심이 많고 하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어려운, 어려운 점 같은 경우는 우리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의 뜻대로만 무슨 일을 진행하려고 할 때 저희가 그것에 맞춰드리기가 참, 네, 일단 어르신 뜻을 맞춰드리고 또 어르신한테 양해도 구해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저희가 이제 어르신들을 모시죠. 어르신들을 모시면서, 어, 제가 이 어르신들이 정말로, 어, 이런 그 저도 나이를 먹으니까 언젠가는 이런 자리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르신들에게 정말 어떻게 하면 좀 어르신들을 편하게 해줄까 그런 것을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서로가 보호자분과 또 이렇게 같이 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서로 좀 이해 속에서 이렇게 일을 진행할 때에 좀 어르신들을 더 잘 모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좀 이해를 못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조금 그럴 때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요양시설은 어르신들이 가까워요. 직원분들과 굉장히 가깝게 이렇게 한 분 한 분 돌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시설, 작은 시설이지만 어, 가족같이 그렇게 마음을 서로가 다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어, 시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는 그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독거 노인분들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돼서 어, 한 달에 한 번씩 학산복지관 주변에 계시는 이제 독거노인분들 생신잔치 제가 이제 매달 빠지지 않고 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고 참석하고 있고, 또 이제 어, 평화동에서 제가 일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평화동 마을신문이라는 또 이제 좋은 예, 어, 봉사할 만한 곳이 있어서 제가 그곳에서 기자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벌써 십삼 년 했어요. <laughs> 네, 평화동 마을신문에서 먼저 하늘나무복지원의 어르신들 이야기를 좀 취재하러 오셔가지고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해드리면서 아, 이렇게 어, 동네에 언론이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됐어요. 근데 마침 또 제가 국어교육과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럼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해봐도 되겠구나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복지에 관한 취재라기보다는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laughs> 예, 동네 사람답게 예, 여러 가지 일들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문제점들을 느끼는데 어, 제가 평화동 마을신문에서 저의 기자 역할이 뭐 탐, 탐사 취재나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저는 미담을 취재하는 역할을 많이 해요. 그런, 그리고 이제 다른 곳에서도 어, 날카롭게 다른 것들을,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기보다는 그 사람들이 왜 그랬을까를 좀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이 사회가 더 나아질까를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남의 잘못을 지적하기보다는 그 우리 교회 목사님 말씀처럼 이웃을 섬기는 태도로 그렇게 따뜻하게 다가가는 게 또 저희 역할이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 사회의 모순보다는 아름다운 면들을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동네 티비 방송을 하게 되면서 이제 제가 직접 아나운서, 아니 앵커 역할, 앵커 역할도 해보고 그리고 리포트도 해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영상이나 이렇게 방송에도 재능이 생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주 공동체 라디오에서 또 진행을 한 코너 맡고 있고, 또 이제 저의 개인적으로도 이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개인 방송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라디오 방송은 격주 금요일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 한 시간 동안 제철 음식과 발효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사람들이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좋은 음식 제철에 챙겨 드시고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람의 인생이 팍팍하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는 것들이 나중에 우리 아이들과 또 차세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어, 잘 하고 있고, 인생에 대해서 후회는 없고 앞으로의 꿈들만 있습니다. 예, 제가 요양원으로 계속 복지를 할 수도 있고요. 이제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독거노인분들을 위한 봉사활동이나 그 외에도 이제 다수 여러 가지 봉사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그런 쪽으로 많이 기여를 할 예정이에요. 어, 지금까지 제가 해온 일들을 생각했을 때 우리 사회에 정말 노인분들을 위한 복지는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끝까지 할 생각이고요. 우리 어르신들 어, 잘 모시는, 모실 수 있는 그런 또 제가 돼야 되지만 그런 또 차세대한 교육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앞으로 다방면에서 더욱더 어, 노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가 도시로 나오지 않고 시골에 있었다면 조금 더 예술적으로 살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뭔가 더 가졌다기보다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소설을 쓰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그런 쪽으로 좀 더 매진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이렇게 도시에 나와 살면서 현실과 마주한 삶 속에서 살다 보니까 어, 그런 꿈들은 좀 잊게 되, 되고 제가 앞, 앞, 앞에 있는 일들을 좀 헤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이제 그동안 그 배웠던 글이나 이런 것들은 또 마을신문 봉사활동으로 쓰고 있고, 또 하늘나무 복지원의 큰 장점이 어, 이 어르신들의 소식을 보호자들에게 자주 전해줄 수 있게 제가 시스템을 만들었거든요.
어떤 식으로?
그래서 이제 밴드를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아마 제가 거의 처음에 그런 것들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요양원계에서는. 어, 처음에는 이제 그 밴드 말고 카톡으로 이렇게 해서 운영하다가 지금은 보호자분들이 들어와서 계실 수 있는 밴드를 하나 따로 만들어서 이 밴드에 어르신들이 이제 프로그램 활동하는 거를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이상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이야기들도 좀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는 제가 이제 하늘나무 복지원 어르신들이 프로그램 한 내용, 또 다른 이제 요양원에 가셔야 될 분들이 필요한 내용, 이런 것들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이제 뭐 부족한 글솜씨지만 그런 것들을 이 사회에 활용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양원을 운영하면서 그 많은 뉴스들을 접하거든요. 요양원에서 뭐 유통기한이 지난 식자재를 사용했다든지 어르신들을 다 학대했다든지 뭐 이런 뉴스들을 많이 듣는데, 저도 인권을 배우면서 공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열린 요양원을 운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전에는 언제 오시든 제가 항상 문을 활짝 열어드렸고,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코로나를 지나면서 면회 시간을 정해두긴 하지만 어, 대부분 그 면회를 언제든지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저 배려해 드리려고 해요. 어르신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보호자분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 요양원에서 다들 어, 보호자들이 까탈스럽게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믿음을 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저는 그런 분들의 믿음에 부합하기 위해서 또 진짜 믿음을 진짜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요양원이고 싶어서 언제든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오실 수 있는 요양원이고, 또 입소하지 않더라도 이런 것들, 그 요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 건지, 또 내가 요양병원에 가야 되는 상황인지 요양원에 가야 되는 상황인지 이런 게 궁금하신 뭐 부분에 대해서도 상담을 해드리고, 또 어, 자기가 요양원에서 인권 침해를 당한 것 같은데 말하기 좀 조심스럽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해드리고 그런 역할을 제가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부분들 그런 이야기를 좀 해왔고, 앞으로도 저는 그 보호자분들이 실제로 와서 눈으로 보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요양원을 운영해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믿음 주시고, 제가 믿음 주시는 만큼 또 우리 어르신들에게 사랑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이 요양원들이 이제 많은 잘못들을 한다는 그런 뉴스 기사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감시 대상으로 많이 여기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는 어르신을 잘 모시기 위해서 요양원을 하는 거지, 우리가 여기에서 돈을 벌려고 한다면 좀 다른 직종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정부에서도 요양원을 믿고 좀 잘 지도해 주시고 모르는 것 이끌어 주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어, 어떻게 보면은 채찍보다도 사탕이 더 많은 변화를 이끌어내듯이 요양원들도 더 많이 나은 요양원들이 나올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